왈츠 여자 스텝이죠? Weave from 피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끝났었어요. 전 시간에. 볼게요. 그러면 여자니까 여자는 어떤 발 나가요? 서로의 안쪽 발 나가요. 이렇게 편하게. 근데 왼발이죠? 자, 이쪽이 부딪혀서 이렇게 해서 같이 나갈 거예요. 같이 나가서 제가 먼저 이게 one이에요. two에 상대방 앞에다 발을 탁 놓고 탁 반대쪽 지금 봤던 이 자리로 틀어요. two, three 해서 한 바퀴 삼백육십 도를 딱 돌아서 사선으로 왔죠. 그 다음에 four, five, six는 계속 이쪽에다 놓네요. 다시 해볼게요. 자, weave from 피피. 자, 지그재그 꽂아 술 취한 듯 비틀거리다. 자, one발은 서로의 안쪽 발이 그대로 사선으로 나가고 다시 사선으로 잡아서 two, three에 교차됐죠? 그 다음에 다시 one, two, 자, three 해서 이쪽 사선을 보고 끝날 거예요. Whisk부터 거기까지 해볼게요. 자, one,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자, 음악 맞춰서 해볼게요.
오늘 밤 꿈속에 나를 찾을까 시린 가슴만 내부죠. 바람아 바람아 닿을 수 없는 그 길 따라간다. 고달픈 걸음에 눈물 고이면 몰래 나 대신 붙여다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왈츠 여자 스텝이죠? 처음부터 weave from 피피 팔 번까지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카운트하고 음악하네요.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음악 맞춰서 해볼게요.
옷깃에 가려진 저 달빛처럼 기약 없이 기다리다.
삼 분. 자.